문이 많지.
바퀴가 많다니까요. 아, 진짜 이 형.
문이 많지.
바퀴가 많아요.
여기 얘기 나온 것만 해도 봐봐. 자동차 바퀴 몇 개야?
바퀴 4개요.
자동차 문 몇 개야?
2개.
5개지, 트렁크까지.
올라.
그리고 트렁크에 스페어 타이어도 있잖아요.
그래요.
해봤자 5개야.
그러니까 4개보다 많지, 문보다.
이 집만 예를 들어봐. 여기 문 하나, 여기 문 둘, 여기 화장실 문 세, 여기 창문 네. 여기만 해도 창문이 4개야.
자동차 수만 봐봐요. 개수만.
문이 4개잖아, 최소. 거기 트렁크가 5개라니까?
근데 봐봐. 자동차 장난감이 얼마나 많아.
아파트 장난감 어떻게 예를 들 거야?
형, 그리고 덤프트럭은 바퀴 4개 아니잖아요. 한 10개 있는데?
야, 저기 비춰봐. 보이는 것만 해도 문이 몇 개냐?
아, 형 여기 위에 있잖아요.
여기 위에 있으니까 그렇지.
그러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개념이 문이잖아.
그걸 누가 왔다 갔다 하는데요?
도둑들도 들어오잖아. 아, 도대체 인권 무시하는 거야? 아, 야, 씨발.
아니, 이건 무시하는 건 아닌데
형, 근데 이게 바퀴가 많을 수밖에 없는 게 예능도 바퀴 들어간 예능이 많지. 세 바퀴, 바퀴 달리니.
내가 벌써 바퀴를 만들었어.
이게 문이지. 들어갔다 왔다 하니까.
아니, 뭐 다시 뭐야 이게 뭐야?
이상해, 이상해.
왜?
아니, 근데 바퀴가 더 많아. 아무튼 딱 봐도 그냥 바퀴가 많지.
논리를 말해보라니. 장문 씨발 쓴다. 내가 안 써주려고 했는데 기분 나빠서. 저 밑에 창문 봐봐. 저것도 문이야. 들어갔다 나왔다니까.
이거는 서랍장에 문이라고 지칭할 수 있는 거는 야, 저것 좀 열어줘라고
형, 이거는 문이 아니라 서랍장이지. 이걸.
응.
해요. 야, 문 좀 열어줘. 이거 아니잖아.
아, 이상해.
왜? 서랍장에는 이름만 있는 거지 문이란 큰 틀에 서랍장도 포함된 거지. 야, 아까 내가 말해 문이란 개념 왔다리 갔다리 한다고.
참.
내가 저 들어가면 되잖아.
들어가봐요. 들어가봐, 들어가봐.
잠깐만, 잠깐만. 여기 안에도 바퀴가 있을 거 아니야.
아, 여기 있네.
있네.
씨발.
이것도 바퀴잖아.
형, 그리고 마트 가면 형 문 없죠? 마트에 카트 얼마나 많아, 카트.
그래.
카트 형 바퀴 몇 개야?
들어가봐, 들어가봐, 들어가봐.
4개야.
들어가줄게, 들어가줄게. 아, 이게 부서져서
아이,
이건 문이 아니야.
못 들어가. 이거? 주차장 문은 어떻게 설명할 거야?
셔터잖아요, 이거는.
이것도 문이지. 대문도 있잖아.
네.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와, 그리고 저기 가보면은 사무실이 많아.
집 창문이 몇 개냐?
이 사무실 안에 바퀴 의자만 몇 개야.
야, 문 봐봐.
야, 나 저 봐봐, 봐봐. 이 형 할 말이 없으니까 봐봐. 이 문 봐봐, 이 문 봐봐.
당연하지. 이건 어떻게 설명할 거야?
이게 뭐야?
내 마음의 문을. 야, 우리 전 세계 인구 몇 명이야?
진짜 뭐 개어이없다.
70억, 80억 되지. 문만 70억 개, 80억 개야. 이거 어떻게 설명할 거야? 내 마음의 문 너 못 들어가. 계속 이러면.
형이 이런 식으로 나온다 이거죠. 형 인생의 쳇바퀴는 어떻게 할 거예요? 잘 안 굴러가잖아요.
뭔 개쌉소리야, 이건 또 씨.
그러면 하잖아요.
이게 또 바퀴가 차만 생각하니까 없을 수 있어. 킥보드, 자전거, 오토바이 넘쳐나잖아.
짜잔. 야,
형.
내가 또 봐봐. 그 다음날 내가 말해볼게. 야, 이 봐봐. 이 얼마나 많냐, 문. 이거 할 줄 아는 게 이거밖에 없잖아.
되게 많잖아. 우리 둘이서 그 얘기하지 말고 답이 안 나오니까 물어보러 가자고.
예.
빨리 와. 빨리 와. 네가 생각했을 때 이 세상에 문이 많아, 바퀴가 많아? 아이, 봐봐, 문이 많잖아.
문이 많죠?
아니, 문이 많죠.
바퀴!
야, 여기 바퀴가 다 자동차 바퀴 있다 쳐? 근데 문은 다 5개 아니야 지금 봐봐.
바퀴가 많죠. 형님, 바퀴벌레 얼마나 많은데 바퀴.
바퀴벌레가 많네.
바퀴벌레는 바퀴가
바퀴잖아.
넌
아니잖아.
바퀴.
한마바퀴도 바퀴라고 할 새끼야.
형, 인간은 애초에 귓바퀴를 다 달고 있잖아.
바퀴야.
바퀴도 바퀴다?
왜 바퀴지 다.
네.
아, 진짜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네.
야, 그럼 항문은?
항문 뭐야?
항문도 문이지 그러면. 항문도 한자로 문 글자야.
들어가봐, 들어가봐, 들어가봐.
문을 열어야 들어가야지. 야, 문 열어. 봐봐.
항문을 들어갈 때도 문을 열어야 되잖아. 팬티라는 문을 열어야 돼.
저기 자전거 장난감 보여?
그러네.
집 들어갈 때 문으로 들어가, 바퀴로 들어가. 다 문, 창문도 문이야.
그래. 로미오와 줄리엣 안 봤어?
로미오가 못 타고 가. 마차 타고 가는 거야.
마차 안에 문도 있잖아. 바퀴가 영어로 휠이야, 휠.
아니에요.
저 안에 들어있는 부품 자체가 다 톱니바퀴야.
그래.
그 톱니바퀴 영어 한번 검색해봐. 휠인지 아닌지. 뭐라는 거야?
여기 휠 있는데?
휠이 있어? 휠 있네.
있잖아.
휠 있네.
하우스 휠.
왜 모르는 걸 아는 척.
케미.
원피스에서 문 열면 또 문이고 도라에몽에서 바퀴 타고 가?
문 열리고 바퀴가 훨씬 많아. 이거는 이게
야, 너네 아파트 가봐. 문이 많냐 바퀴가 많냐?
그래.
그 아파트 안에 있는 차.
내가 이게 왜 문이 더 많은지 알려줄게. 겨울왕국의 노래 뭐 남아? 사랑은 열린 문. 사랑은 무한대다.
바퀴 바퀴 모든 걸 다 바퀴.
개역지야.
나 몰라? 문을 여신용.
오케이 오케이. 그 여기는 어쨌든 여기 1대1. 오케이 알겠어. 니네 한 명씩 한 명씩. 오케이. 넌 니네 뒤졌어.
이거 하러 온 거예요?
네, 꺼져 이제 병신들.
아우 답답하다. 문이 더 많은데 바보들.
자, 바퀴가 많냐 문이 많냐 지금 따지고 있는데 세상에 바퀴가 많은 것 같아, 문이 많을 것 같아.
봐봐요. 바퀴가 많은 게 뭔지 알아요? 지금 여기 밑에만 봐도 다 바퀴예요. 근데 여기는 문이 이거밖에 없잖아.
뭐?
이 바퀴가 두 개 있어요. 그럼 그 두 개로 치는 거예요.
아, 치는 건 하나지. 말도 안 되는 얘기하고 있어.
떼면 되잖아요, 제가.
너 하나 반으로 가르면 신승호 두 명이야?
이것도 문이에요? 냉장고 문?
아, 냉장고 문도 문이지.
그럼 이거 하나, 하나, 둘. 이거
이거 창문.
아, 창문도 문이지.
아, 근데 바퀴가 더 많죠.
아저씨, 그럼 이런 장난감이 있는 바퀴도 다 포함되는 거예요?
아, 이제 이것도 예.
아, 인정, 인정, 인정.
저 이거 남대문도 문인가요?
문이 많다 손 들어주세요. 난 문.
좀 고민 좀 해볼게요.
고민 좀.
아, 잘 모르겠는데?
아, 너 창문이라면은 개 많아 지금.
근데 그 안에가 또 바퀴가 많을 수도 있잖아요.
아, 전 정했습니다.
아이, 네.
전 바퀴요.
바퀴 절로 가 그럼. 바퀴가 왜 많은지 한번 설명을 해주지.
그 귀걸이한테 링 같은 거 있지. 링도 그럼 다 바퀴로 치는 거지.
아이, 그걸 굴러갈 수가 있냐고.
아니, 굴렁쇠처럼 굴리면 되지.
야 이거 굴러가잖아. 아, 말 같지도 않아.
모든 동그라미는 다 그거네.
야, 그러면 저것도 바퀴야? 야?
예.
떼서 돌리면 되지.
아니잖아.
맞잖아요. 굴리면 된다며요.
어, 해봐. 왜 반응이 없어?
안 할 것 같아서요.
저는 바퀴가 많다에 제 오른쪽 손목을 걸 수가 있는 게 지금 여기에 문이 몇 개예요? 세봐요. 못해도 아마 20개 있다 쳐봐요. 이 바퀴에 몇 개씩 있어요? 5개 있죠.
근데 항문을 생각하셔야 돼요.
바퀴가.
그래서 제가 고민이 되는 게,
항문을 꼬매면 되잖아.
왜 좀 귓바퀴는 빼냐고.
아, 못 굴리잖아!
굴릴 수
생각을 또 해봤는데, 근데 그 많은 인구가 다 한 대씩 있다고 생각해봅시다.
네. 문은 5개야. 트렁크까지.
아니야, 6개야. 본네트까지.
있.
본네트도 문이네.
봐봐봐. 자동차 안에 부품들의 톱니바퀴 봐봐.
아, 그러네.
아니, 그렇게 따지면 자동차 안에 서랍도 있잖아.
아, 그러네.
너무 박빙인데?
아빠 너 정해. 너 뭐야?
너 뭔데?
나 문.
나 바퀴.
나 바퀴.
아, 문으로 합시다.
자, 문이 많은 이유 내가 또 얘기해줄게.
그래.
KTX 바퀴가 없잖아. 자기 부상열차니까 이게 떠있잖아.
야!
그래서
야, 이 빡통아, KTX 바퀴 저 자기 부상열차 아니거든요?
자기 부상열차 KTX는 멍청한 거 말고 N극과 N극 이런 식으로 해서 바퀴가 없는 거야. 그래서 빠른 거야. 바퀴가 없으니까. 근데 그 KTX에 문도 많지, 창문도 많지. 그 안에 그 통로 지나갈 때 거기도 문이지.
야!
다 문이야.
야,
자, KTX 타는 사람들이 있어.
캐리어 바퀴?
캐리어 열면 문이에요.
캐리어.
그 안에 있는 여자들 파우치 같은 거 어떻게 설명할 거야?
남자는요?
얘 애들만 이거 있어.
예, 이거 이게 어떻게 문이에요?
아,
아, 이게,
또 들어가잖아요.
이거 문이
아니, 저 찐으로 뭐가 많을까?
바퀴가 많죠.
문이 많을 수밖에 없는 이유로 내가 하나 설명해 줄게.
너 일로 와.
이것도 문으로 쳐요?
아, 문이지.
이건 너무 억지죠.
그러면은, 그럼 남대문도 쳐야죠.
그래, 이것도 문이지.
아,
남대문도 오케이?
아,
너무 오바야.
오케이!
이런 식으로 너무 억지지.
아니, 남대문이란 의미 한자가 문인데, 문 문자인데.
문이야, 문.
바퀴는 뜻이 뭔데요?
바퀴는 굴러가는 바퀴지.
유재석도 맨날 바퀴 얘기하잖아요. 바퀴?
왜 문이 많냐면 윈도우 만든 사람이 누구야?
예. 빌 게이츠.
빌 게이츠요.
빌 게이츠의 게이츠 스펠링이 뭐야?
예.
GATES야. S가 붙으면 뭐야?
문들.
빌 게이츠 문이 존나 많아.
아, 억지다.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야, 씨발, 그냥 바퀴.
이건.
넌 문이야?
저 문으로 하겠습니다. 전 세계 인구 항문이란 남대문 포함. 이걸로 끝났어요.
내가 지금 기분이 여기까지지. 기분 진짜 좋으면 나 입도 문으로 취급할 거야.
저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무슨 소리야?
솔직히 설득당했습니다. 저 문으로 하겠습니다.
그치? 아, 문이라니까.
아니, 아무리 생각해도 문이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럼 저도 문으로 하겠습니다.
아니야.
그리고 끝이죠?
아니야.
그리고 문이 많은 이유를 알아.
<laughs>
왜?
문의 전화 들어봤지? 바퀴 전화 안 들어봤지?
그러네.
그겁니다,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다른 사람 한 명만 진짜 물어.
어이, 답이 다 나왔잖아.
뭘 답이 나면 사람마다 생각이 다 다르잖아요.
아이씨.
여러분 두 분이 생각하실 때 이 세상에 문이 맞는 것 같아? 이 바퀴가 맞는 것 같아? 굴러갈 수 있는 바퀴.
바퀴.
자동차 바퀴나 뭐 의자 바퀴.
아, 그럼.
아.
문이 많다고 생각하거든.
저는 바퀴예요.
왜 문이 많다 생각하세요?
여기만 봐도 말 다 했어요. 바퀴.
이게 창문도 문이니까.
우선 지금 바퀴를 먼저 세볼게요.
네.
5개, 10개, 25. 여기가 좀 유독 많네. 창문도. 창문 짝이죠? 저거 보이세요? 아파트? 창문도 문이니까.
창문도 치는 거예요?
아, 그럼 어렸을 때 한 번쯤은 현관문이 잠겨서 열쇠 놓고 왔어. 창문 들어간 적 있습니까?
문은 문이네요.
그러면 승호는 왜 바퀴라 생각하는 거야?
차에 바퀴가 4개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 자동차 안에 부품들을 보면은 그 부품들 다 톱니바퀴잖아요.
반지나 뭐 이런 거 다 그거네.
반지.
근데 이 기준이 차이인 것 같아. 이렇게 굴러가는 바퀴만 바퀴라고 하고, 그다음에 창문 빼고 저런 문만 열리고 닫는, 창문도 열리고 닫는데?
창문도 문이지, 바보야. 항문도 문이라고 인정을 했어. 항문의 문자가 문문자야, 한자.
근데 이렇게 억지로 가면 안 돼. 사람 항문이나 바퀴벌레 이런 거 다 빼고 열고 닫는 문이랑 굴러가는 바퀴만 아, 집이 더 많냐, 차나 뭐 이런 의자 바퀴가 더 많냐인데.
네. 왜냐면 집은 하나인데 그 집 안에 의자가 여러 개잖아.
바퀴.
그러면은 바퀴죠.
그럼 너는 바퀴가 많다?
그쵸.
이것저것 다 따지면 바퀴가 더 많을 것 같아.
네, 바퀴가 더 많죠.
여기만 봐봐. 문 하나 있지.
아니, 문 아니지. 이게 어떻게 문이야.
아, 문은 아니지. 이것도 이게 왜 문이야? 이것도 문이.
아, 천만인데
천막인데 문이 없는 거지, 씨발.
아니, 예를 들어서 이 움막집에 사는 몽골 사람들은 문이 없는 집이야?
그쵸?
문이 없죠?
아니지.
건설업체에서 그 집 만들 때 이런 통로도 문이라고 하냐? 이렇게 잡아서 열고 닫아야 문이지.
이 새끼 차도 안 할래.
여보.
야, 문 봐봐, 문 봐봐. 얼마나 많냐. 창문만 몇 개야?
이게 문이래, 이게 지금.
야, 아니.
아, 이건 문이 아니지.
씨발, 창문이야, 그럼 이게! 창문이야! 네이버에 쳐보고.
아, 야, 문 쳐봐, 문 쳐봐. 드나들거나 물건을 넣었다 꺼냈다 하기 위해 튀어놓는 곳 또는 그것에 달아놓은 8개 만든 시설. 드나들거나 물건 넣었다 꺼냈다 하기 위해 튀어놓은 곳 맞잖아. 사전적 의미가 문이잖아.
이 사람도 틀렸어, 내가 봤을 때.
야, 네이버 사전에 틀렸다는 게 말이 되냐.
이 터널의 본질은 저런 문이 맞냐, 이런 바퀴가 맞냐를 궁금해하는 건데?
그쵸?
사전적 의미가 맞잖아. 물건 넣었다 꺼냈다 하기 위해 드나들 수 있는 곳.
아니, 애초에 이 토론의 본질이 뭐야?
그러니까 이 형은 이런 열고 닫는 문이었고 저는 이런 바퀴였어요.
톱니바퀴도 바퀴가 아니지.
톱니는 안 치우는 게 맞아, 내 생각에.
네.
이 마음의 문은 문이 아니야.
열리지 않으니까 벽이라고 해야죠.
<laughs> 그 우리나라에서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일어나는 문인데 정치적인 게이트 사건이 얼마나 많습니까?
<laughs> 아, 애초에 이걸 처음에 궁금했던 사람은 저런 열고 닫는 문을 얘기했을 거야. 하남자처럼 그것도 문이지.
아,
이렇게. 애초에 궁금한 거는 저런 문이 맞냐?
그렇죠.
이런 굴러다니는 바퀴가 맞냐?
오케이. 그렇게만 합시다.
그렇죠, 예.
이런 문, 창문까지.
응.
예, 저는 톱니바퀴까지 맞아요?
아, 씨발, 진짜.
근데 죄송한데 이거 가지고 왜 이렇게 기분 나빠하냐?
아, 존나
<laughs>
아니, 지금 이거 가지고 계속 돌아다니고 있어요, 지금.
빨리 너의 의견을 말해봐. 개새끼야, 게임하지 말고.
들어보니까
들어보니까 아니야. 너의 의견을 말하고 괜히 어물쩍 어물쩍 도망갈 생각하지 말라고.
이 소통의 문을 좀 열어. 바퀴야 바퀴. 형이랑 반대로 얘기하고 싶다.
아니, 바퀴가 더 많을 것 같다니까요.
바퀴가? 들어.
열고 닫히는 용도가 되는 것들만 했을 때 바퀴가 많을 것 같다.
예. 예.
선배 그 경매 넘어간 집도 그 문으로 있죠.
야, 그럼 여기는 바퀴가 많다?
바퀴.
아까 거기서도 3대 1이었잖아.
예.
저 동점이네?
동률이네. 동점이네.
이게 동점이야?
문이어가지고. 꿀잼 애들은 다 문이었어요.
이게 뭐, 여기는 뭐야?
거긴 이제 빡통들이잖아. 여기는 지니어스.
이게 지니어스네. 이게 딱 그림이 찐딴데.
지니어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답이 안 나오네, 이거. 우리 생각도 우리 생각이 맞는데, 시청자분들 생각도 얘기를 해보자고요.
형체가 있는 것만 해줘야 돼. 이렇게 문이에요 만들어놓고 만져지는 것만 해야 돼. 만져지는 것만.
그럼 우선은 이게 사전적 의미도 생각하는 거 다르니까 문만 되는 것만 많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또 문에 투표를 해주시고,
자동차 바퀴, 이 의자 바퀴.
이렇게 굴린다고 해서 바퀴가 아니라 바퀴는 무엇을 위해 만드는 거다.
열고 닫는 용도로 만든 것만 문.
왜 이렇게 열정적이야?
그래서 이런 창문도 문이고 이렇게 여는 문도 문이고.
그러니까 단어로 네이버 사전으로.
오케이, 오케이.
예.
해서 만든 것만 바퀴 인정. 투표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네.
아, 너무 열정적인데?
그랬을 때는 바퀴가 많을 것 같은데.
아, 문이지 않을까.
동현이 오늘 컨디션 안 좋은데요?
좋은 건데 지금 귀찮은 거야. 오케이, 알겠어.